사월 셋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을 맞아 함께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일 부부터 오 부 예배까지는 성찬식이 있으며 사 부 예배 때는 세례 입교식이 있습니다. 성찬의 기쁨을 누리고 함께 세례와 입교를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연합찬양대가 주관하는 부활감사 찬양제가 오늘 저녁 일곱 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주 우리와 함께 라는 제목으로 진행될 찬양제를 통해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에 이천이십오 년 항존직 선출을 위한 예비 후보를 추천받습니다. 올해 항존직은 장로 십 명, 안수집사 십 명, 권사 이십 명을 선출하며 이를 위한 예비 후보 추천을 이십칠 일 주일 일 부부터 오 부 예배 때 받습니다. 후보 추천 용지에 각각 오 명 이내로 추천하실 분을 기입하면 다득표 순으로 장로 이십 명, 안수집사 이십 명, 권사 사십 명 이하를 후보로 선출합니다. 교회의 항존직을 세우는 일에 기도로 동참해 주시고 항존직 선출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사십 주년 역사자료위원회에서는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주신 은혜와 감사를 기억하고자 교회의 주요 사역과 관련된 기록물을 수집하고 있습니다. 수집 대상은 각 위원회에서 사역했던 관련 책자, 문서, 사진, 동영상 자료 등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현관 로비에 비치된 자료기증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교인 수련회 참가 여부를 큐알코드를 통해 사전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회계장부를 사무실에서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임마누엘 삼 부에서 이십육 일 토요일에 사랑의 캠프를 진행합니다. 해울동산 찬양기도회가 이십오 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항존직 선거 일정이 주보에 게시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낮집교회 연합예배가 이십오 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대전 선호회 정기노회가 이십이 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대전 선호회 여전도회 연합회 월례회가 이십사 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한 주간 주님 안에서 거룩한 모임을 이루어가는 대덕한빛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